집사람이 저에게 그렇게 질문합니다. 여보, 이번 주 설교는 뭐예요? 열 가지 재앙이야. 그랬더니 지금 분위기도 그런데 무슨 재앙을 가지고 그렇게 계속 설교하냐고 그래. 글쎄 나도 고민인데 하나님께서 열 번씩이나 해놓으니까 나도 이거 어쩔 수가 없네. 그렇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겠죠. 근데 열 가지 재앙이 진행됨에 따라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뭐냐면 모세와 아론의 믿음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가만히 읽어보시면, 재앙 읽어보시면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기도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기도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는 기도가 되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기도, 능력의 기도와 권세 있는 기도가 바로 이 재앙을 통해서 모세에게 하나씩 하나씩 체득되기 시작합니다. 믿음이 자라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경험하게 될까요? 이 재앙이 거듭될수록 엘샤다이, 능력의 하나님은 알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은 잘 몰랐어요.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몰랐어요. 근데 저 바로가 거절당하, 거절할 때마다, 완강하게 거절할 때마다 정말 자기들 같으면 뒤로 자빠져서 정말 죽을 만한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거절하는 바로를 하나님은 그때도 포기치 않고 끝까지 계속해서 이 재앙을 통해서 바로를 치시면서 이 일을 이끌어 가시고 약속하신 대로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 믿음이 있어야 출애굽을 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아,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애굽 백성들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 시작했어요. 자기들이 믿던 신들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알고 난 다음에 이 재앙이 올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재앙을 피해서 자기들도 재산상의 손해도 피하고 생명도 구하는 그런 이 애굽인들이 나타날 정도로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재앙이 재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볼 수 있거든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으로 본다면 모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되고 바로는 사단의 유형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거절당하, 거절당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는 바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구원의 역사를 포기치 않고 끝까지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고, 바로를 통해서는 무엇을 합니까? 바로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실 때 끝까지 미련을 갖고 붙들고 놓지 않았던 것을 통해서, 아, 사단은 우리 삶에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무엇을 사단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가 하는 걸 통해서 영적인 지혜를 얻게 됩니다. 오늘 이 바로의 반응을 통해서 사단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 그것은 바로 우리 신앙생활에서 핵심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찾아보면서 영적 지혜를 우리가 함께 얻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분별해야 될 영적 지혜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 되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온전히. 바로는 파리 재앙 이후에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네 번째 재앙이죠. 예수님께서 마귀를 바알세불이라고 하셨는데 바알세불의 뜻은 파리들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파리의 신은 당시에 인간의 운명을 주관하는 신으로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파리의 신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여지없이 무너지니까 바로의 마음이 바뀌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 제안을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너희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라. 이 땅에서 제사를 드려라. 조금 더 양보합니다. 나가라. 나가도 괜찮다. 어느 정도까지 나가라. 그러나 멀리 가지는 마라. 내 영향권에서 벗어나지는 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청을 합니다. 뭐냐면 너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참 중요한데 나를 위해서 간구하라. 이 얘기는 나를 경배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바로도 같이 경배하라는 그런 의미의 타협안을 내놓습니다. 여러분, 이 완강했던 바로의 마음이 이만큼 달라진 것을 보면 바로 이 모세와 아론이 성공했다고 볼 수 있지만 모세와 이 아론은 하와처럼 속지 않았어요. 사단의 유혹 앞에 속지 않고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온전히 구원하시기를 원했지 그냥 일부만 구원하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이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쫓겨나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만드는 것이고, 또한 이 백성들이 바로의 영향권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백성이 되게 하는 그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교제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는데 바로는 타협안을 제안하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것을 수용하는 것처럼 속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걸 분별했던 것, 그것을 이 모세와 아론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심이 일부만 구원하신 게 아니라 온전히 완전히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뭐냐? 온전히 구원하신 하나님은 내 삶이 전체가 세상과 사단과 내 욕망의 통치를 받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삶이 되기를 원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과만 온전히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경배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를 온전하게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가장 중요한 것, 핵심이 뭐냐면 거룩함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거룩함은 구별됨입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왜요? 그럴 능력을 주셨으니까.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셨으니까, 그럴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세상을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 속에 살지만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기를 하나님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완전히 출애굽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역사였고 계획이 있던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바로가 멀리 가지 마라 하는 것은 예수를 믿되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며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거 이해 못할 일이야, 이걸 뭐, 이거는 뭐 못 믿겠어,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한, 우리 머리의 한계 안에서 그 안에서 이성적으로 그렇게 상식적으로 믿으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너무 광신적으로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새벽에도 나오고 밤에도 나가고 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는 게 그게 어디 가능한 얘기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광신적으로 믿지 마라. 그래 잘 쓰는 말이 있죠. 하나님 귀가 먹은 하나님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안 부르짖어도 된다고. 하나님도 새벽잠 주무신데 새벽부터 주여 주여 부르면 하나님 귀찮아서 참 기도 들어줄 것도 안 들어준다든지 그런 이야기들이 농담처럼 들려지만 사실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사단의 유혹 앞에 우리가 쉽게 노출되어 있고 허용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또 자기를 위해서 간구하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만은 세상도 더불어서 같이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라고 생각하게끔 그렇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저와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세상과 겸하여 살아가는 부분들은 없습니까? 내 시간, 내 물질, 내 재능과 이 모든 것, 바로 예, 세상에 수많은 다른 신들과 겸하여 섬기고 살아가는 건 없는지, 내 욕망과 더불어 살아가는 건 없는지, 세상의 흐름 따라가는 건 없는지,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하늘의 인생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될 하나님의 사람임을 꼭 기억하여서 온전히 구원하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가져야 될 지혜가 있다면 다음 세대의 중요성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바로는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 이후에 다시 타협안을 내어놓습니다. 메뚜기는 농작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곤충으로 메뚜기를 숭배하는 세라피스 신을 섬기는데 풍요와 부요함을 상징하는 그런 신입니다. 바로 이 농작물을 통해서 부요와 풍요로움을 주는 이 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아서 무너진 것을 볼 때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한테 직언을 합니다. 왕이시여, 이 나라가 이미 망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붙들고 있을 것입니까? 얘기할 때 바로의 마음이 그 동해서 다시 또 이 모세와 아론을 부릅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은 십 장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그렇게 요청했을 때 십 절 십일 절에 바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바로는 지금 세대는 포기했어요. 그러나 다음을 위한 세대들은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세대를 놓친다면 모든 것을 놓치는 것과 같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크고 지속적인 복을 받는다고 바로는 판단했어요. 바로는 바로 판단한 겁니다. 사단은 바로 판단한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잡는 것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을 붙잡아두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자녀를 두고 부모의 마음이, 부모의 삶이 온전히 떠날 수가 없습니다. 자녀를 가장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가 있는 곳에 부모의 마음이 있습니다. 옛말에도 자식에게 이기는 부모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다른 것은 포기해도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즘 보고를 받아보면 젊은 세대들이 멀리 이사 갔다가도 우리 교회에 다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왜 그러냐 그래 물어봤더니 자녀 교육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신앙교육이 우리 교회가 나름대로 잘 되어 있고 자녀들 교육을 잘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다른 데 나갈 수 없고 교회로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게, 그게 참 볼 때 젊은 부부들이 굉장히 참 귀한 거예요. 저들의 가치관이 굉장히 귀한 거예요. 우리가 거리적으로도 멀고 힘들지만 그러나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도 가정에서 자녀들을 교육시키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아이들을 교회에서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훈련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에겐 더 중요한 일이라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더 귀한 일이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얘기입니다. 아더 핑크 목사님은 바로의 이 대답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만일 내가 꼭 그렇게 해야만 한다면 그리스도인이 되라. 하나, 너희 식구들에게 종교를 강요하지 말고 그리고 특별히 그것으로 너희 자녀들을 졸라대지 말라. 그들은 그런 것들을 이해하기에는 아직 어리다. 지금은 그들이 행복하도록 그대로 두라. 그들이 자라면 진지하게 고려할 시간은 얼마든지 있다. 만일 내가 오늘 그들에게 영적인 것들을 조른다면 그들로 실증을 느끼게 하여 그들을 불신앙으로 끌고 갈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생각을 갖게 하면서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다음 세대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못하도록, 심지어는 자기 자녀들에게까지도 이야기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설득하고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부모들과 가정에 위탁해 주셨습니다. 지혜자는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들에게 가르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것을 가르치고 계시다고 믿습니까? 상담을 해보면 많은 경우에 부모가 가르친 대로 살았다가 실패해서 아파하는 자녀들이 상당수가 있다는 것을 안다면 부모는 진심으로 위해서 해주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자녀를 위하고 진짜 가르쳐 줄 것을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것을 가르쳐 주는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땅히 가르쳐야 될 것을 가르치라는 것. 그게 뭘까요? 우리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나의 주인이 너의 주인이 되고 그 하나님 뜻, 뜻 안에서 살아갈 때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고 복을 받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가르쳐 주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행하셨는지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뭔지를 그들에게 바로 가르쳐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수천 년 동안 나라가 없이 떠돌아다니다가도 회복될 수 있었던 것이 특히 그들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고 그것은 특별한 교육에 있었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토라 교육을 엄격하게 했습니다. 그들의 자녀가 다섯 살이 되면 토라 교육을 시작합니다. 토라라고 하는 것은 구약 전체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권의 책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다섯 권의 책 중에 성경 맨 앞에 나온 다섯 권의 책 중에 우리의 늪과 같은 성경책이 하나 있어요. 빠지면 못 나오는 책이 있어요. 거기서 항상 앞에까지는 줄이 쳐져 있다가 거기서 다 하얘지기 시작하는 책이 있어요. 매년 읽다가 거기서 빠져요. 그게 레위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섯 살이 되면 토라를 가르치는 제일 먼저 레위기부터 가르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레위기는 우리가 누구며 어떤 백성이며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는 것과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삶에 대한 것을 레위기서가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제일 먼저 가르친다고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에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담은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쉐마, 즉 들으라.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어디에서도 하나님 말씀 가르치기를 잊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계명을 가르치기를 게을리하게 되었을 때 혼란과 혼돈의 사사시대가 도래했음을 사사기 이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래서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된 거예요. 다음 세대와 다른 세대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이, 자, 여러분 자녀들이 다음 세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전혀 다른 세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단이 바라본 이스라엘 백성의 축복은 다음 세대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사단이 정말 보고 싶지 않은 장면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부모님들이 있어요. 우리 자녀들은 내가 신앙을 깨닫기 전에 이미 다 커버려서 머리가 커서 얘기해도 안 듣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컸기 때문에 잘못 얘기하면 그 아이들이 빗나갈까 봐, 오히려 교회에서 멀어질까 봐 더 걱정돼서 얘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하는 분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그 교육이, 말로서 가르치는 그 교육이 늦어졌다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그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 엄마 아빠의 삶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모든 삶의 주관자인 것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삶을 통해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다면 생명을 바꾸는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구원이 저절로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믿음의 가정에서 그 분위기에서 자랐다고 해서 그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교회를 떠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통계적으로 지금 얼마든지 나오고 있습니다. 생명을 건 부모의 기도가 있어야 돼요. 이것이 정말 내 삶에 소중하고 귀중하다. 영원히 내가 잊어버리지 말, 말아야 될 영원한 가치를 갖고 있다고 있다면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왜 생명을 건 기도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냥 나이가 들면 저절로 알게 되겠지. 밥 먹을 때 한번 기도하는 것이 그 자녀를 위한 기도입니까? 그냥 잘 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그것이 아니라 그 자녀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서로 걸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 다음 세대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귀하게 여기고 다음 세대의 소중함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영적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거예요. 우리 자녀도 그렇지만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귀하게 여기고 그들을 복되게 하는 것. 여러분이 비전 헌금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많이 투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를 열어갈 때 정말 그들이 다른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을 여전히 믿고 우리가 받은 복을 여전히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나눌 수 있는 바로 그런 세대가 되도록 함께 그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얻을 지혜와 교훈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사단이 정말 싫어하는 바로 이 부모님들과 자녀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간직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섬김의 중요성을 알아야 합니다. 흑암의 재앙이 있고 난 다음에 바로는 다시 모세를 부릅니다. 아홉 번째 재앙이죠. 흑암의 재앙은 애굽인들에게는 가장 충격적이고 심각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주로 섬기는 우상 중에 가장 큰 신이 태양신인 라라는 것인데 그들이 섬기는 주된 신입니다. 그, 그 빛이, 그 태양이 없어지고 어둠이 가득했으니까 얼마나 그들은 공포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까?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보면 예, 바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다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바로가 완전히 다 포기했습니다. 가라, 멀리 가라, 다 나가라, 뭐 어린아이까지 다 데리고 나가라. 근데 너희들이 두고 갈 것 있는 양과 소는 두고 가라는 얘기입니다. 다 포기한 것 같죠? 근데 양과 소를 두고 가라는 것은 얼씨구나 좋구나 나갈 수도 있는데 모세는 그렇게 해석하지 않았어요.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가니까 모세가 이 양과 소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합니다. 모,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지는 알지 못합니다. 단순히 당신 눈에는 양과 소로 보이지만은 단순한 양과 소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라는 거예요. 보는 관점이. 여기 섬기다에 해당되는 아바드라는 이 단어는 일하다, 봉사하다, 서비스라는 그런 의미지만은 근데 이것이 하나님과 관련돼서 나타날 때는 경배하다라는 예배가 됩니다. 하나님께 경배할 때 드리는 제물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단이 가장 싫어하고 방해하고 미련을 갖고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섬기는 것은 무엇이든지 싫어하고 방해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들, 즉 영적 이스라엘의 최종 목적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배하고 섬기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섬김입니다. 봉사하는 것도 섬김입니다. 사랑의 희생도 섬김입니다. 이웃과 마을 식구들을 돌보는 것도 섬김입니다. 이 섬김이, 예배와 관련된 섬김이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이 섬김 중에 가장 싫어하는 게 뭡니까? 예배 자체예요. 우리 자신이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예배 드리는 것, 그 중에서도 가장 더 싫어하는 건 뭐냐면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산제물 되어서 온전히 드리는 것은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가 끝나고 한국교회에 주는 영적인 손실이 무엇이냐 할 때 재정 문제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인원, 예수 믿는 사람 떨어져 나간다는 문제도 있지만 저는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예배를 향한 우리의 믿음을 흐트러 버렸어요. 이미 편리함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았어요. 예배는 많은 종교 행사 중에 하나로 생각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예배로부터 시작되는데, 예배가 기초고 예배가 기본이고 예배, 예배로부터 그 신앙이라는 것이 시작되는데, 이것이 많은 종교 행사 중에 그냥 신앙생활 중에 하나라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세상과 가까워집니다. 바로 병, 마음의 심령이 병들어가면서 이 교회가 영적으로 타격을 받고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겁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 자신이 산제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라 할 때 뭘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 우리가 속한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 다 포함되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섬기는 것. 우리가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하듯 가족들에게, 하나님께 하듯 이웃들에게 사랑하며 대할 때 사탄은 그걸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못 견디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한나는 가장 소중히 여기는 아들 사무엘을 바침으로 하나님께 경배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가장 소중, 소중히 여기는 아들 이삭을, 이삭을 제물로 경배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고 축복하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가장 귀한 것으로 제물 삼아 예배드렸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백성의 축복이면서 사단이 가장 싫어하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것이 얼만큼 사단이 싫어하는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성전 예배에 와서 기도하는 것 얼마나 싫어하는지 모릅니다. 예배를 위해서 금식하는 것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여러분이 사랑의 선물 기쁨 나눔 상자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활을 기뻐함으로 함께 나누는 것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방해가 심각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우리 마음속에 우리를 붙들고 놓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드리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놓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가장 해야 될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정말 미련을 갖고 포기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삶에는 거꾸로 중요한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가장 우리 삶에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다음 세대를 귀중히 여기는 것, 그들에게 교육하고 가르치는 것, 그 다음에 뭘까요? 광신적으로 믿지 않는 것, 이성적이고. 여러분, 내 머리로 이해되면 예수를 왜 믿어요? 내 머리가 이해가 되는데, 내 머리 수준밖에 안 되는데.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이해돼서 믿는 게 아니에요. 믿을 때 이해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얼만큼 우리에게 소중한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일상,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온전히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삶이고, 그렇게 살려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사랑받고 있는 찬송이 있습니다. 이 찬송은 조지 쉐아라는 사람이 리아 밀러 부인의 시에다가 곡을 붙인 그런 찬양인데, 조지 쉐아는 미국에 불어닥친 경제 한파로 대학을 포기하고 보험회사에 들어가서 이, 이 일을 하다가 미국 엠비씨 라디오 방송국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했다가 거기서 불렀던 노래가 히트를 치면서 하루아침에 유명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부와 명예와 인기를 한꺼번에 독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거기에 취해서 여기저기 다닌다는 소식을 들은 기도하는 어머니가 마음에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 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 아들에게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시인 바로 밀러 부인의 그 시를 한 편 이 아들에게 보내주었습니다. 근데 이 시를 읽고 있는 동안에 이 조지 샤의 마음에 성령께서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의 마음을 깨뜨렸습니다. 유명해지고 편안해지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과 가까워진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어느새 세상 속에 살아가 있고 세상, 세상에서 귀중히 여기는 것을 자기도 귀중히 여기며 세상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가진 내게 주신 것으로 하나님 온전히 섬기겠습니다. 그 감동이 밀려왔을 때 감동이 밀려온 것을 가지고 곡을 붙였습니다. 그것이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그 찬양이 되었습니다. 조지 샤는 바로 빌리그레이엄 전도단에 들어가서 바로 찬양으로 수많은 사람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집회에서 찬양으로 큰 박수를 받을 때 하나님께 찬양하게 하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이 모든 것도 하나님 주신 것이라고 주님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그런 일들로 산제물로 드린 삶을 살면서 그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신앙생활에 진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됩니다. 주변에 달려있는 여러 가지를 보는 것보다 정말 내가 붙잡아야 될 핵심이 무엇인가. 하나님 오늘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의 반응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단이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과 겸하여 살아가는 것, 믿을 수 있는 만큼만 믿는 것, 내가 아는 만큼만 믿는 것, 이해가 될 만한 이성적으로 믿는 것, 더 이상 나가려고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다음 세대를 포기하는 것, 나만 잘 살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다음 세대는 그냥 잘못 얘기해봐야 애들한테 돌아온 건 없고 관계만 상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 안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생명을 바꾸는 기도를 시작하셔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이걸 너무너무 싫어한다는 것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예배, 예배 드릴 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가 영적인 저항감을 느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하나님께 경배할 때, 내가 가진 재능을 가지고 섬길 때, 하나님 내게 주신 것으로 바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주께 영광 돌릴 때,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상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요청하는 것이 있습니다. 거룩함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바로 이 세상과 구별된 삶, 이 땅에 살지만 천국 시민의 인생 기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세상을 보는 눈을 달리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길을 달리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